안녕하세요. 차앤유TV 박재서 원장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인모드에 대한 질문을 준비해봤는데요. 인모드 궁금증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한님의 질문입니다. 인모드 일 차 했는데 너무 뜨거웠어요. 이 차가 걱정되는데 인모드 받다가 화상 생기는 경우는 없나요? 예, 이게 아무래도 이제 제일 많이 걱정하시는 건데, 처음에 인모드를 받게 되면 하나도 안 뜨겁다가 시술 끝날 때쯤이면 진짜 극도로 <laughs> 뜨거워져 가지고 어 이거 화상 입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, 일단은 이럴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처음에 약간 좀 느끼시기에는 샷이 천천히 나가는 것 같고 마지막에는 뚝 뚝 약간 좀 짧아지는 게 느끼실 수 있는데, 그게 바로 기계 자체가 화상 입을 정도로 높게 올라가면은 이제 커트를 해서 그 에너지 전달을 조금 막아주기 때문에 화상이 생길 정도로 이제 에너지가 많이 올라간 경우는 없습니다. 유유민님의 질문입니다. 인모드는 이십 분 이상 시술해야 효과가 있다던데 전 십 분밖에 안 했어요. 그럼 효과 없는 거 아니에요? 예, 무조건 마냥 오래 한 게 이제 좋은 것도 아닌 게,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이제 에너지 용량이 있는데, 아무래도 얼굴에 지방량도 많고 피부층도 되게 두꺼우신 분들은 피부가 얇고 지방이 적은 분들보다는 더 고용량의 에너지를 전달해야지 리프팅이 그만큼 효과적으로 돼야 돼서 충분한 시간이 필요한데, 피부도 얇고 살도 별로 없는데 이십 분 이상 하시면은 인모드는 기본적으로 열 에너지 형태로 전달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계가 기본적으로 어쨌든 온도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화상까지는 입지 않을 수 있지만, 멍이 진짜 심하게 든다거나 볼패임이나 자극감이 너무 심해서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마냥 오래 하는 것보다는 내게 적절한 그 에너지량을 적절하게 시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니님이 남겨주신 질문입니다. 한 달 전에 볼필러 맞았는데 인모드 해도 될까요? 필러의 경우는, 볼필러의 경우는 아무래도 부족한 부분을 채워놓은 거라서 볼필러를 맞으셨던 분들은 얼굴에 살이 아마 없으실 거예요. 그리고 사각턱이나 턱밑이나 이런 데가 약간 좀 처지거나 그래서 이제 리프팅 레이저를 하실 거기 때문에 보통 볼필러는 여기는 넣지는 않게 되거든요. 보통 그 윗부분을 이제 필러로 좀 채워서 이 부드러운 약간 곡선을 채우고 있어서, 저희가 메인으로 인모드를 할 때는 여기 이중턱, 이중턱이나 여기 사각턱 주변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봤을 때 시술 범위가 겹-, 겹치진 않을 것 같아서 한 달 정도 지나셨고 그러면은 뭐, 뭐 시술을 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. 미스터 님의 질문입니다. 인모드하고 냉찜질을 두 시간 정도 해버렸어요. 효과가 떨어질까요? 인모드 할 때도 엄청 뜨겁고 하고 나서도 약간 후끈후끈 해가지고 냉찜질을 하신 것 같은데, 그거는 이제 자연스러운 시술 결과고, 피부가 이제 지방도 분해하고 이제 콜라겐 rejuvenation을 일어나게 하려면은 보통의 이제 다 에너, 에너지가 다 열 에너지 형태로 전달되기 때문에 바로 냉찜질이나 아이싱을 해버리면은 저희가 충분히 올려놨던 피부 온도가 또 확 떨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술 효과가 뭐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는 좀 떨어질 수 있어서, 저희는 가급적이면은 그날 당일은 약간 좀 후끈후끈하고 뜨겁더라도 냉찜질은 하지 마세요 라고 추천해 드립니다. 뭐 그러니까 냉찜질을 한다고 해서 시술 효과가 아예 없어지는 건 아니고 레이저가 나가는 그 순간에 이제 콜라겐도 약간 부수고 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뭐 크게 지장은 없겠지만 아무래도 조금 더 최대 효과를 내려면은 당일에는 냉찜질이나 뭐 냉 마사지나 뭐 이런 거는 조금 삼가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